루닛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급등이 나올 겁니다. 전고점 돌파를 하면서 우리가 추후에는 루닛을 잠시 월봉 차트를 보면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까지 만나게 될 거예요. 미리 루닛의 주가를 예언하도록 할게요. 정확하게 예언합니다. 루닛의 주가는 신고가 돌파가 반드시 나오게 될 거고요. 저와 함께 루닛을 공략하시는 분들은 신고가 돌파, 수익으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드릴 거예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딱 하나만 제가 부탁드립니다. 제가 앞으로도 방송 이어갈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어, 제가 작년에도 이 윗꼬리 흐름 터지기 전에 미리 선을 그어드렸었는데 아직 남아있죠. 이 구간은 반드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조정이 나왔고, 앞으로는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눌림을 거치다 기습적인 급등이 반드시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은 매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물량을 받아내기 위해서 밑에서 수급을 주고 흔들고 있는 거거든요. 어, 지금 흐름이 매우 중요한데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삼 년도 어, 에스모 암학회에서, 에스모 암학회에서 처음으로 뭐가 나왔죠? 예, 초록 아홉 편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비소세포 폐암에 대한 내용이 주목을 받았는데, 다음 해에 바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아스트라제네카라는 대어를 낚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대어를 낚고 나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릴 텐데 별도의 뭐 절차가 필요한 게 아니라 효과만 입증이 되면 바로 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타그리소에 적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조기에 연구가 개발 완료될 수 있다. 그것 또한 역시나 엄청난 호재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아스트라제네카와의 엄청난 호재를 앞두고 세력은 매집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호재를 바라보지 못하도록 주가를 흔들고 시간 끌고 지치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죽하면 얼마 전에 재탕식 뉴스, 뭐 임원진이 매도했대, 대주주가 뭐 해줬대, 이런 재탕식 뉴스까지 나오면서 주가가 흔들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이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아스코발간 국제학술지에 일본의 최고 권위자라 불리는 국립암센터와 함께 진행한 이 대장암 연구에 대한 내용, 치료 효과가 객관적으로 입증이 되어서, 객관성 입증이 되어서 아스코발간 국제학술지에 게재가 된 거거든요. 아스트라제네카라는 대어를 낚았던 것처럼 루닛이 또다시 글로벌 제약사와 엮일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 발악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이 흐름을 알아야 돼요. 세력이 매집을 하는데 주가가 계속 올라가야지 왜 이런 조정이 나오나요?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매도를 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했던 사람들이? 예전에 큰 시세가 나올 때 매수했던 사람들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세요. 정확하게 저는 이 흐름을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주가 급등 단언컨대 반드시 나옵니다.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제가 이끌어 드리겠다라고 오늘도 방송하죠.
사람들은 급등할 때, 대량 거래가 발생할 때, 좋은 호재가 있을 때 그제서야 매수를 많이 해요. 그럴 수밖에 없죠. 맞나요? 세력은 항상 한 발 앞서서 정보를 알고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것들을 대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방송을 보시라는 거예요. 이때 매수 많이 하셨던 분들이 하락할 때 매도 절대 못합니다. 너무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미리 자를 사람은 이미 잘랐다는 거예요. 근데 올라올 때 심상치 않은 거래대금과 심상치 않은 아스트라제네카와 같은 호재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본전에 매도할 수도 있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본전 매도보단 당장엔 야 이러다가 조금만 더 올라가면 나 수익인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걸 숨기려고 발악을 하고 흔드는 겁니다. 이런 하락은 절대 매도가 아니라 흔들기를 위한 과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소름 돋는 사실을 좀 확인해야 되는데, 자, 정말 놀랍게도 매수 신호가 뜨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죠. 이십칠 퍼센트 급등했는데 오천백억 원의 거래대금이 터져요. 개인이 만들 수 없는 흐름이죠. 세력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이 만들어진 건데, 잘 보세요 여러분. 주가가 추가적인 시세를 그릴 것처럼 눌림목을 만들더니 기습적으로 하락을 만들어요. 이 모든 게 뭐다? 주가를 흔드는 전략이다. 담아준 다음에 어떤 바보가 이렇게 매도를 치고 나갑니까? 바보가 아닌 이상 그럴 이유가 없죠. 회사에 문제가 생긴 것도 아닌데. 그리고 보란듯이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습니까? 대놓고 삼천억 이상의 매도가 나오고 대놓고 사천억 이상의 매수가 또 들어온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 이때도 방송이 되었죠. 매도하지 말고 매수하자라고요. 이게 싹 다 매집이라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게 뭐다? 일 차 매집이라는 거예요. 일 차 매집입니다. 우리 방송 보실 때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뜨면 매수를 하세요. 그리고 매도 화살표가 뜨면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매수와 매도할 수 있도록 방송에서 매수 신호 떴습니다. 매수합시다. 매도 화살표 떴습니다. 매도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향후에 지금처럼 이렇게 눌려있을 때 급등이 나올 때 당황하지 마시고 우리 영상을 확인하시면 되겠죠. 어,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뜨면서 주가가 급등하고 매도 화살표가 뜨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방송 계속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구독만 눌러주세요. 앞으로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올 때 언제 팔아야 될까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매도하자라는 방송 해드릴 건데 그 방송 보시고 매도라면 여러분들 한 주라도 비싸게 매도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방송보다 먼저 구독자분들은 한 주라도 비싸게 매도할 수 있도록, 한 주라도 저렴하게 매수하고 비싸게 매도하실 수 있도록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챙겨드리니까 구독을 꼭 눌러 놓으시겠죠. 핵심 정리하기 전에 여러분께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구독만 꼭 한 번씩 눌러두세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해놓으시면 본업과 직장 업무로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신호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단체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구독자분들과 정말 크게 수익을 냈었던 제약바이오 대장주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를 십이월 이십일에 지금 이 자리는 매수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주가가 눌릴 테니 기다렸다가 사만 원에서 사만 육천 원 여기에서 담으세요 라고 방송을 해드렸었는데, 실제로 방송을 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세력 매도 신호가 뜨면서 조정을 받더니 말씀을 드렸던 예측해드렸던 가격에서 세력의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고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 이때 저점을 잡아서 우리가 정말 크게 수익을 냈었죠. 십이월 이십일에 방송해드렸던 당시의 내용을 잠시 보여드리면
소화하기는 쉽지가 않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바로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박스권을 지금 막 돌파를 해냈으니 박스권을 돌파해낸 이 파동의 힘 자체가 이 앞전에 매물대 이 라인 때 어떻게 안착을 하는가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라인을 좀 따드리면은 자 이렇게 어, 구체적으로는 사만 원부터 사만 육천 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사만 원대까지 하방을 좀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담아야 될지는 명확히 보이죠. 그죠? 이런 구간에서 좀 모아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들으셨죠? 방송해드린 날짜가 십이월 이십일이었고요. 그 뒤로 예상해드렸던 가격까지 주가가 밀리면서 황금 다이아 세력의 매수 신호가 발생했는데 구독해두시고 문자 신청하셨던 분들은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해놨던 상황이라 그분들만큼은 제가 잊지 않고 매수 신호를 이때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을 때 방송으로 미리 조정을 예상해드렸고 세력의 매도 신호가 뜬 다음에 예측해드렸던 가격까지 밀리고 세력의 매수 신호 황금 다이아가 뜨면서 찰나의 순간 사만 원에서 사만 육천 원 사이 타점을 주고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이때 이때 매도를 해서 크게 수익을 챙겼었죠. 지금 방송을 구독하시고 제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같은 종목을 같은 가격에 매수하더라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 피하실 수 있도록 세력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 이 지표를 방송에서 보여드리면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뭐 얼마를 줄 테니까 나한테 팔아라 이런 연락들이 정말 많은데, 그래서 가급적이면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제가 매수 매도는 잘해도 유튜브 채널은 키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방송 구독해 놓으시면 방송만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도하고 매수하는 이런 흐름을 따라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방송을 못 보시거나 방송보다 먼저 세력의 매수 매도 신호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영상을 보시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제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세력의 매수 매도 신호가 떴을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주식을 하면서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에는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이 많고 주식까지 손해를 보면 정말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숨막히고 두려웠어요. 그러나 이런 저도 결국 이렇게 성공을 해서 방송도 하고 매년 이렇게 기부도 하고 있는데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힘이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지켜야 될 가족이 있고 숨막혀도 매일같이 일터로 나가시고 이루고 싶은 꿈들이 있기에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도 보내주셨을 텐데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대신 여러분들은 우리 채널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도록 이 구독 버튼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주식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우리 영상 공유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좋은 방송으로 제가 기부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방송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세요. 루닛 핵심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어, 자, 정말 중요한 핵심 내용 들어갑니다. 루닛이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은 이 구간이다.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 안에서 조정이 나오고 기간 조정이 들어가고 올라갈 것처럼 해놓고 또 이렇게 흔드는 오늘 같은 흐름, 최근의 흐름, 이런 것들은 결국은 근본적으로 세력이 매집을 했던 일 차 매집 구간, 이 차 매집 구간, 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애초에 여기에서 제가 영상 중간에 말씀드렸지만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신들이 매집하지 않았다라고 사람들한테 압박을 주는 거예요. 조정을 주면서 말이죠. 기간 조정이 들어가면서 말이죠. 올라갈 것처럼 빼고 올라갈 것처럼 해놓고 빼고 반복을 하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다가오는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쳐서 매도를 하거나 앞으로 나오는 상승에서 약손실 혹은 본전에서 매도를 대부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 생각하니까 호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놓치게 되는 거예요. 흐름이 정확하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에스모 암학회에서 초록 아홉 편 발표하고 비소세포 폐암이 처음으로 주목을 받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십일월 아스트라제네카와의 호재가 터지고 타그리소에 대한 내용이죠. 칠조 칠천억 원 규모, 절대 잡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글로벌 회사로 나아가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우리가 또 기억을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얼마 전에 내용이 있었잖아요. 아스코 발간 국제학술지에 대장암 치료 연구에 대한 논문이 게재가 되었다라는 거. 무려 일본의 최고 권위라 불리는 국립암센터와 함께 진행한 대장암에 대한 치료 연구 결과가 게재가 되었고 앞으로 추가적인 글로벌 호재가 등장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에스모에서도 처음 초록을 공개하고 타그리소라는 대어를 낚았고 이번에 일본 대장암 소식으로 또 글로벌 호재를 앞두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주가를 매집해놓고 흔들기에 들어가는 구간, 우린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영상 지금 보고 있다면 구독 꼭 누르시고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 이월 십일일 촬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루닛의 주가는 어마어마한 급등 터집니다. 전고점 반드시 돌파합니다. 신고가 반드시 만들러 갑니다. 우리 영상을 보고 있다면 구독만 꼭 누르시고 좋아요만 꼭 누르시고 함께 이 어마어마한 급등 흐름을 챙겨 가자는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제 곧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와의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이제 결과가 나오면서 주가가 이미 고점을 찍게 되어 있을 텐데, 결과 나오기 전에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게 되고, 어, 결과 나오고 나면은 조정이 또 시작이 될 겁니다. 조정이 시작되면서 말씀드렸던 이 대장암에 대한 부분이 주목을 받으며 어, 슈퍼 사이클이 계속해서 이어질 건데, 이런 흐름들 세밀하게 전략을 세워서 대응을 해야 수익이 나는 거겠죠. 앞으로 이런 상승, 이런 상승 수익으로 챙겨가기 위해서 이런 구체적인 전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가 대응을 해야 됩니다. 주가 대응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구독만 눌러주세요. 구독을 누르셨다면 연락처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구독이란 두 글자와 함께 뒤에 루닛이라고 두 글자도 함께 남기세요. 그럼 제가 구독자라고 우리 루닛 주주분들 저장을 해서 앞으로 한 주라도 저렴하게, 한 주라도 비싸게 매수 매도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구독하신 분들이 백 명이면은 문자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이백 명이 넘어가요. 그 말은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문자를 요청하신 분들이 정말 많다는 이야기죠. 구독은 꼭 눌러주시면서 문자 요청의 당부를 말씀드릴게요. 얼마든지 타점 잡아서 매수와 매도 이끌어드리는 문자 드릴 수 있지만 어디까지나 우리 구독해 주시는 분들을 위한 혜택이기 때문에, 우리 채널의 성장을 도와주시는 분들에게 드린 혜택이기 때문에 구독은 꼭 눌러주시면서 문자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